제가 처음 선교를 생각했던 것은 이천십 년도였습니다. 제가 존경하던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인도 선교를 가시겠다고 하시고 그분과 교제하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. 간증을 듣는 중에 처음으로 선교에 대해서 생각하게 됐어요. 그전에는 한 번도 선, 내가 선교를 할 수 있나? 아니 내가 뭐 영어도 못하고 뭐 아무것도 못하는데 할 수 있나? 이런 생각들이 지배적이었고 생각조차도 할 수가 없었어요. 제가 이천팔 년도에 교회에 들어왔는데요. 뭐 성경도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성경 익히느라 바쁘고 모임 가서 제가 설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준비하느라 바빴지 뭐 선교 뭐 이런 거 생각 겨를이 없었습니다. 물론 한국에서 전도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죠. 근데 하나님이 그 마음을 제게 주셨어요. 십 년도에 아는 목사님을 통해서. 그 처음으로 선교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십일 년도에 인도를 가게 됐습니다. 제가 가는 곳곳마다 놀랐어요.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. 아주 시골 구석으로 들어갔는데 거기도 평일인데도 사람이 바글바글해요. 마음속에 아이고 하나님 이 많은 사람 어떻게 합니까? 그래서 인도에서 일 년 정도를 단기 선교를 하고 십삼 년도에 이제 필리핀에 가게 됐습니다. 필리핀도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일억이 넘는 사람이 있어요. 전 세계적으로 필리핀 사람들이 없는 데가 없습니다. 한국에도 많이 있어요. 왜냐하면 일억 중에 십 퍼센트, 약 천만 명이 해외 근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. 그 돈으로 필리핀 경제가 돌아가요. 가족들에게 돈을 보내주거든요. 그러니까 필리핀이 없는 나라는 거의 없어요. 필리핀도 가는 곳곳마다 사람이 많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허락을 하셔서 아까 보여드린 일곱 개 섬 중에 제가 여섯 군데를 가봤습니다. 가는 곳곳마다 사람이 많아요. 그 말씀을 전하면 정말 진지하게 말씀을 듣습니다. 전부는 아니지만 그 중에 진지하게 듣고 구원받는 분들이 생겨나요. 그리고 교회가 생겨납니다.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. 아, 내가 영원한 속죄를 처음 들어봤다고. 교회를 평생 다녔는데 영원한 속죄를 처음 들어봤다고. 선교사로서 그 얘기를 들으면 너무 미안해요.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힘 닿는 데까지 전도를 하고 있지만 아직도 역부족입니다. 일억이 넘는 사람들, 칠천 개가 넘는 섬, 서른네 명의 선교사, 선교사와 전도인이 어떻게 다 전도를 하겠습니까? 일꾼이 많이 부족하거든요. 하지만 한국에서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것 때문에 저희가 힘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겁니다.
이번에 수양관 때도요. 수양관을 이제 건축을 했지 않습니까? 또 힘든 또 상황 속에서도 중랑교회 우리 형제자매님들 동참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선교사를 비롯한 모든 형제자매님들, 한인, 필린 형제자매님들도 다 동참해서 수양관을 쳤습니다. 수양관이 아까 보셨다시피 벽이 없어요. <laughs> 벽이 없습니다. 첫 번째로 너무 덥고요. 두 번째로 건축비를 아껴야 되거든요. 그 넓은 땅에 건물을 짓고 다 짓는데 약 십삼억 정도 들었습니다. 많은 돈이 들어갔어요. 근데 대, 많은 부분 한국에 계신 형제 자매님들이 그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헌금을 해주셨습니다. 우리가 받으면서도요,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원래 우리가 다 해야 되는데. 너무나 미안한 마음이 있었고, 동시에 참 감사했습니다. 왜 한 번도 와보지 않으셨고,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필리핀 사람들을 위해서 왜 헌금을 해주셨을까? 이유는 하나죠. 주님과 복음을 위한 거예요. 그러지 않나요? 우리가 무슨 다른 뭐 목적이 있겠습니까? 누가 냈는지 아무도 모르잖아요. 그죠? 필리핀 성도들은 듣긴 들었는데 누가 냈는지 아무도 몰라요. 근데 그곳에서 천팔백 명 중에 새로 들은 분이 칠백 명입니다. 칠백 명의 새로운 영혼들이 말씀을 들었어요. 그리고 저희 교회에서도 한 오십여 명이 말씀을 들으셨고 그 중에 열 명이 넘는 분이 꾸준하게 교회를 아직도 나오고 계십니다. 그 상담을 해보면요, 진짜 확실해요. 너무 신기해요, 솔직히. 왜냐하면 한국인 강사분이 설교하는 걸 알아듣기는 쉽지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교육의 정도, 상식의 정도도 한국인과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필리핀 상황을 이게 다 알기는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알아듣기가 쉽진 않아요. 하지만 이번에 하계 수양회를 통해서는 정말 그 어떤 수양회보다도 많은 분들이 듣고 확실하게 깨달은 걸 확인했습니다. 저만 느낀 게 아니고 다른 대부분의 선교사님도 동일하게 느끼셨어요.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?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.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. 죽는다는 표현이 있고 자기를 미워한다는 표현이 나옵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기 부인하는 겁니다. 자기 부정을 하는 겁니다. 기본적으로 사람은 개인주의입니다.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고 남보다 나를 더 사랑하고 남의 기쁨과 유익보다 내 기쁨과 유익을 더 앞세우게 돼 있습니다. 이건 기본적인 인간의 성향입니다. 근데 이것을 넘어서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.
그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은 이것을 넘어서고 훨씬 더 뛰어난 일을 할 수 있습니다. 원래 내게 있던 게 아닙니다. 주님이 주신 겁니다. 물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는 것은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거예요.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을 뒤로 미루고 주님의 일을 위해, 복음을 위해서 먼저 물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. 그럴 때 역사가 일어나요. 여러분들이 필리핀 형제 자매님들을 죽을 때까지 못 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천국에 갔을 때 그분들이 여러분들을 영접할 거예요. 여러분들이 희생해 주신 그 헌금으로 내가 말씀을 들을 수 있었다고 감사할 겁니다. 지금은 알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알 수 없어요. 하지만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 칭찬하실 거고 우리 형제자매님들이 여러분들을 영접할 겁니다.